안녕하세요, 엘리입니다. 제가 오늘 야마하 본사에 왔어요. 저번에 티맥스를 시승 신청을 했거든요. 근데 그게 당첨이 돼가지고 그거 타고 오늘은 백구 말고 티맥스 타고 동해 투어 갈 거예요. 일단은 제가 탈 티맥스를 받으러 한번 가볼게요. 티맥스를 받았어요. 지금 보이시나요? 이 자태. <laughs> 보이나요? <laughs> 미쳤나? 이게 지금 제가 옛날에 오삼공을 한번 타봤었는데 걔는 앞에까지 조금 시트가 나, 아유, 시트가 있는 애였어요. 근데 쓸 때 앞으로 이렇게 내려와야 되는데 이만큼이나 내려와요. 봐봐, 이러고, 이러고 달리다가 딱 신호대기다! 그러면은 이러고 내려와야 돼. 주행이 될까 모르겠어요, 오늘. 좀 불안하기도 한데 이렇게 신난 적은 좀 처음이에요. 왜냐면은 제가 티맥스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티맥스를 세컨으로 사, 살려고 좀 생각 중이어가지고 이거를 삼 일 동안 탄다라는 게 임팩트가 강하지 않을까 생각해요. 너무 지금 설레네요. 일단은 저희가 오늘은 이거 티맥스 받고 동해 투어를 갈 거예요. 그래가지고 동해를 지금 출발을 할게요. 출발합시다.
티맥스 받고 양평 쪽 지금 만남의 광장 좀 넘어왔거든요. 아, 너무 신나요. 신나. 진짜 미치겠다. 요번에 저희가 갈 게 울진바다인가? 울산바다? 아들바위?
야들바위 공원.
네, 거기를 가요. 지금. 아, 원래 속초를 가서 그 항아리 물회를 먹으려고 했는데 더 맛있는 걸 먹으러 갈 거예요. 근데 아, 맞다. 우리 아침부터 한 끼도 안 먹어가지고 가면서 밥집을 갈 건데 밥집을 순두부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순두부 밥집을 갈 거예요. 나가다 뭐 있겠죠?
아, 근데 뭔가 가다가 순두부집 발견하면 반대 차선에 있을 것 같아.
지금 순두부, 순두부 찾아서 반대 차선에서 넘어왔어요. 어, 반대 차선에서 유턴해서 왔어. 일단은 들어갑시다. 아, 안녕하세요. 어, 혹시 장사 지금 가능하죠? 아, 네. 지금 메뉴를 볼 거예요. 메뉴가 어딨지? 저희요, 주문할게요. 네. 순... 돌솥밥 두 개요. 일단 메뉴를 기다리겠습니다. 저희 지금 시킨 게 돌솥 비빔밥하고 이 모듬 보쌈 이거랑 그다음에 순두부를 시켰어요. 근데 이게 와, 지금 보면은 밑반찬이 장난 아니야 지금. 일단 밥 좀 먹고 올게요.
저희 밥을 다 먹고 왔습니다. 아까 전에 야들바위라고 했는데 목적지가 강릉의 아들바위더라고요. 아들바위? 네, 아들바위로 바로 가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시간이 좀 늦어가지고 아들바위로 빠르게 갈 거예요. 아, 근데 저희 가는 길이 한계령을 넘어갈 거라서 한계령을 재밌게 타고 넘어갈 거랍니다. 지금 속초 가는 길에서 한계령을 넘어가는데 아, 너무 너무 재밌어요.
여기는 한계령 정상이래요. 대박, 정상에 왔어요. 일단은 제가 동생을 좀 기다려 볼게요. 동생들이 왔네요.
어, 그래. 야, 그리고
아, 이거는 설악산 가야지 재밌다.
민, 누나 민서 여기 있는데 누나 걸러가면 민서를 어떻게 해요?
민서 이리로 와. <laughs>
민서야, 너 누나가 저기까지 뛰어오래.
아까, 아까 티맥 있는 애들.
너 타야 되는데 누나 왜 갔냐고?
<laughs> 쟤 달려오는 거 봐.
아, 오른쪽 너무 멋있다.
와, 와, 진짜 대박.
너무 멋있다.
여러분, 저희 강릉에 아들바위 도착했어요. 여기가 사진으로 봤을 때 되게 view가 좋아가지고 보러 갑니다.
어, 며느리 바위도 있네.
와, 진짜 대박. 물이 지금 에메랄드 빛이에요. 물이 다 보여.
뭐, 뭐 하세요 누나?
개, 개, 개 있어.
얘 지금 뭐 먹고 있어요. 엄청 잘, 엄청 잘 먹어.
뭐야, 씨, 저렇게 먹어?
엄청 잘 먹어.
아니, 저렇게 먹는다고?
뭐지, 맛있나?
우와, 신기하다.
누나 이거 누나 채널에서 나올 수 있는 신개념 먹방. 개 먹방.
<laughs> 대박.
아니 거기까지 올라간다고요?
안녕. 대박. 저 여기 올라왔어요. <laughs> 저기 하늘 보여요? 해지는 거? 대박. 어, 되게 새도 안 잤다. 와, 진짜 너무 영롱하다.
저희 지금 썸네일 사진 잠깐 찍고 커피바다 카페 갈 거예요. 카페 가서 맛있는 디저트 먹으러 갑니다. 아우, 씨. 네. <laughs> 제가 바람 잡고 타는 게 되게 신기했나 봐요. 지금 시간이 일곱 시 사십육 분이에요. 뷰가 죽이는 카페를 갈 거예요. 근데 여기가 낮에 가야지 되게 이쁜데 밤에는 또 어떨지 한번 가볼게요. 아, 내려도 돼. 커피 바다에 도착했습니다. 오, 좋다.
아, 커피 스멜.
바다가 딱 보이네. 안녕하세요. 혹시 지금 영업 끝났어요? 아, 네. 네, 다행이다.
이거예요?
아니, 디, 음료수를 내 것만 시켰어.
아, 음료만?
네. 아, 영상이야?
<laughs> 조용, 동영상인데?
<laughs> 여러분, 제가 원래 이렇게 예쁜 짓은 안 해요. 예쁜, 아, 예쁜 짓이란다. 예쁜 척을 안 해요. 그러니까 바다 왔으니까 좀 이렇게 예쁜 척 하면서 찍고 그러는 건데.
아, 그럼.
밤바다 이쁘네요. 사진을 찍을 거야. 이거는 딸기 우유? 딸기 생크림?
딸기 우유.
생크림 뭐였지? 기억이 안 나. 일단 먹어 그냥. 이거는 뭐였지? 소다 어떠, 어, 어떠, 어쩌, 어쩌.
바다소다, 바다소다. 어, 근데
이거 근데 진짜 영롱하지 않아? 그리고 이거는 티라미수? 얘는 약간 푸딩 같은 그거래요. 이거를 한번 먹어볼 거예요.
어디? 요거 요거.
음, 생크림이다. 이젠 이거를 먹어볼게요. 음, 팝핑보바다.
응, 이게 그 공차 구슬 그런 거 말고?
팝핑보바야. 어, 그거 말고.
타피오카 펄 뭐 이런 거 말고.
응. 야, 이거 먹어보자. 아, 되게 예쁘지 않아요? 이거 먹는 건가?
이게 이름이 뭐라고요?
이거 푸딩.
에? 이름이 푸딩이라고요?
몰라. 일단 무슨 푸딩이래. 아, 이거. 음.
어?
티라미수는 그냥 티라미수. 여기는 음료가 진짜 맛있네. 저희 이제 좀 디저트 먹고 올게요. 안녕. 이따 봐요.
지금 강릉쯤 다 와가지고 기름을 넣을 거예요. 자, 이제 주유구를 아 열었다. 자, 기름을 넣어주세요. 아, <laughs> 아, 네, 죄송합니다. 나 아직 안 넣어준 줄 알았어.
아, 근데 저희가 지금 어디 가는 거죠?
아, 몰, 아 맞다. 모른대. <laughs> 지금 저희가 숙소로 가요. 강릉으로 숙소를 가는데 오늘은 마무리하고 숙소로 들어가려고 합니다. 저희가 묵을 숙소를 하겠어요.
안녕하세요. 강릉 이틀째예요. 지금 <laughs>
이제 호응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희가 지금 숙소에서 자고 아침에 어제 못 먹었던 문어를 먹으려고 지금 주문진 시장에 왔어요. 주문진 시장인지 아니면 뭐냐 여기.
여기 주문진 수산시장 맞습니다.
주문진 수산시장에 왔는데 제가 아는 동생이에요. 이 친구가 이제 엑시브전에서 저를 쳐가지고 그 이후에 많이 친해졌는데 이 친구랑 같이 밥을 먹으러 왔어요. 문어 먹을 거예요, 문어. 아 근데 여기 맛있는 것도 많나? 우리 저번에 왔던 데가 여기지?
맛있는 거 많이 있어요.
맞아요.
근데 오늘은 제가 문어 셔틀로서 여기 왔기 때문에 제가 어, 제가 이틀 연속 남에게 남에게 제가 피땀 흘려 번 돈으로 남에게 문어를 사주기 위해서 이렇게 많은 시간을 투자한 건 난생 태어나서 처음인 것 같아요.
어 맞아 맞아. 문어 먹자, 문어 문어. 문어 문어 문어.
오늘도
아니 야 근데 너가 어제 연락 안 했지? 너가 너가 부터 너가 어제 연락 안 했잖아.
그래요. 어제는 제가 잘못한 거 인정합니다. 근데 오늘 누나가 문어 몇 시에 먹으러 가자고 했어요?
<laughs> 열 시
지금 몇 시죠?
열한 시 반.
저는 한 시간 반 동안 뭐 했게요?
나 어제 뭐 했게 그럼?
누나는 촬영하고 돌아다니고 맛있는 거 먹고 집에 가서 편하게 잤잖아요.
<laughs> 뭔 소리야.
저는 아침부터 와가지고 센터 문 열고 그나마도 있는 쓰레기 좀 치워놓고 그 다음에 그게 이십 분 걸렸어요. 그 다음에 앉아서 한 시간 십 분 기다렸어요. 앉아서. 떼약볕에 앉아서. 일단은 오셨으니까 네, 제가 로컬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와가지고 이쪽으로 가서 구경.
나 문어 먹자 빨리. 우리 어디로 가? 여기 가자.
여기서부터는 저는 양말을 좀 벗겠습니다.
어. 아 왜? 아.
쓰레빠기 때문에.
어 여기다 문어.
여기도 있죠, 문어가.
근데 왜 다 가 그냥?
이거 한번 그래도 한번 한 바퀴 돌아봅시다.
아. 아, 어, 이거 뭐야?
이거요?
어.
이거는 절대로 이쁘다고 해서 손가락을 집어넣거나 하면 큰일 납니다.
왜?
복어기이기 때문에 물리면 죽을 수도 있어요.
아, 진짜? 우와! <laughs> 어, 대박.
네.
어, 대박, 대박.
네, 네. 아, 너무, 너무 많아요. 조금 적은 거.
역시 현지, 현지 사람이랑 와야 돼, 진짜.
아, 자연산?
해주시겠어요?
저희가 사온 문어 숙회랑 회가 나왔거든요. 제가 먹어볼게요. 그냥 문어 맛인데? 그냥 문어가 문어 맛이지. 싱싱한데 약간 짭짤하면서 쫄깃하네. <laughs> 아, 몰라.
네.
맛있어. 저희 이제 먹고 올게요. <laughs>
아, 어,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네요.
너 여기서
어, 누나 왜 여기 있어요? 놀러 왔어요? 와, 오, 오도, 저 오토바이 타고 온 거야? 와,
어, 뭐야?
아니, 커피 마시러 온 거 아니었어요?
꺼. 피칸이랑요, 딸기랑 baked, 그다음에 그다음에 아메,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이랑 모카 라떼랑요. 예쁘게 생긴 음료가 뭐예요? 흑당, 흑당 라떼요? 그 비주얼이 되게 예뻐요. 그거 주세요. 어, 이쁘다 이거. 저희 문어를 먹고 지금 카페를 왔어요. 디저트 먹으러 카페 왔습니다. 안목해변에 있는 엘빈 카페에 왔어요. 지금 먹고 싶어하는 애가 <laughs> 지금 뾰루퉁에 있어요. 아메리카노 너무 먹고 싶어서.
배가 고픕니다.
저희가 지금 문어를 먹고 카페를 왔는데 여기가 view도 좋고 디저트도 맛있고 커피도 맛있대요. 그래서 그 뭐냐 안목해변에 있는 엘빈 카페? 아, 내가 치어서 온 게 아니고 여기 유명하다 그래서 따라온 거예요. 여기 지금 뾰족한 <laughs>
저는 오늘 원래 열 시에 문어를 먹기로 했는데요. 지금이 한 시 삼십팔 분이에요. 저 오늘 지금 생...
지금 일단은 먹고 싶어서 빨리 먹을게요. 이제 이거를 먹자 빨리.
이제 먹어도 돼요?
이제 먹어도 돼요?
먹어도 돼요?
이거 <laughs> 먹어도 돼요 이제? 저희가 이제 동해 여행을 와가지고 이쪽에서 마무리를 할 거예요. 아는 동생 만나서 밥도 먹고 바다도 보고 카페도 갔는데 저희가 이제 여기서 집으로 올라갈 거예요. 이쪽 근처에서 만약에 오토바이가 망가지면은 여기다가 전화하면 돼요. 여기가 이제 훈스 게러지라고 해서 저희가 밑에 주소를 남겨드릴게요. 그래서 네, 망가지면은 이쪽에 전화하면은 다 알아서 해줄 거예요.
어디든지 달려가겠습니다. 훈스게러지의 김도현입니다.
<laughs> 제가 티맥스 오육공 시승기를 찍고 다음 영상으로 뵐게요.
된 거 아니에요?
안녕. <laughs>